안녕하세요. 아빠쌤이에요. 오늘은 수학책 십팔 쪽 십구 쪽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분수의 뺄셈이고요. 분수의 뺄셈 중에서 자연수에서 대분수를 빼보는, 이렇게 자연수에서 대분수를 빼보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부분부터 볼게요. 슬기와 도영이가 함께 물 이 리터를 가지고 등산을 갔습니다. 도중에 쉬면서, 쉬면서 보니 물이 오분의 삼 리터 남았습니다. 마신 물의 양을 알아봅시다 그랬네요. 슬기와 도영이가 마신, 네, 슬기와 도영이가 마신 물이 몇 리터인지 구하는 식을 써보세요 그랬네요. 어, 지금 처음에 물을 이 리터를 가지고 갔어요. 그런데 중간중간 등산을 하면서 목이 마르니까 물을 마셨겠죠? 그리고 다, 어, 가다 보니 물이 오분의 삼이 남았기 때문에 물을 마신 양은 원래 있던 양에서 남은 양을 빼주면은 마신 물이, 물의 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식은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 그럼 이 식을 그림과 수직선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그림은 처음에 있었던 물의 양인 이 리터가 이 리터를 표시합니다. 그 중에 오분의 삼을 먹었죠. 자, 우리 오분의 삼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오분의 삼이라는 건 하나의 양을 오 등분 한 다음에 세 칸만큼을 의미하는 양이죠. 하나, 둘, 셋, 이렇게 오 등분을 한 다음에 그 중에 세 칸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만큼 남았다는 거예요. 원래 이만큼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빗금친 양만큼 남았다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칠하지 않은 부분이 바로 물에, 어, 마신 물의 양이 되겠죠? 그 다음 수직선에서도 한번 볼게요. 영에서 이까지가 원래 처음에 있었던 물의 양이에요. 그 중에 오분의 삼, 똑같이 하나의 양을 오 등분 한 거에서 오분의 삼만큼, 이만큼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은 부분, 이 부분이 마신 양이 되겠죠? 이 부분이 마신 양. 자, 그 다음 그러면 이 빼기 오분의 삼을 우리 한번 계산을 해보면, 자, 지금 얼만큼 남아있죠? 위에 한 덩이 온전히 남아있으니까 이건 일이라고 할 수 있고, 남은 부분은 오 등분 한 것 중에 이가 두 개가 남았으니까 오분의 이가 되죠. 그래서 일과 오분의 이만큼 마신 거예요.
여기도 보면 여기 일에서 이까지 온전히 일의 양만큼 남아있고 이 두 칸이 마신 양이니까 다섯 개 중에 두 칸, 오분의 이죠. 합쳐주면 일과 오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슬기와 도영이가 마신 물의 양은 일과 오분의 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어떻게 구했나요? 네, 지금은 그림과 수직선을 이용해서 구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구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식을 통해서 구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자, 그럼 식을 통해서 구하는 방법을 다음 페이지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빼기 일과 삼분의 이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그림을 보고 사 빼기 일과 삼분의 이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그랬네요. 자, 사라는 양은 하나, 하나의 덩이가 하나, 둘, 셋, 네 개의 덩이가 있으면 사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이 사라는 양을 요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삼과 삼분의 삼으로 바꾸는데 왜 이렇게 바뀌냐면 지난 시간에 분모와 분자가 같으면 일이 된다고 공부했었죠? 일이 된다고? 그러면 삼과 일이 합쳐지면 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를 삼과 삼분의 삼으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자, 삼과 삼분의 삼은 그림으로 나타내주면 삼은 온전한 덩이가 세 개가 있고 삼분의 일이 세 개가 있는 거죠. 삼분의 일이 세 개가 있죠. 자, 결국에는 지금 일, 이, 삼, 사 이 네 덩이가 있는 거를 요렇게 한 덩이를 요렇게 쪼갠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똑같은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해준 이유는 바로 뒤에 있는 일과 삼분의 이 때문에 이렇게 해준 거예요. 자, 그러면 삼과 삼분의 삼에서 일과 삼분의 이를 빼주는 식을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지금 삼과 삼분의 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중에 일과 삼분의 이는 이 X 표시를 한 부분이에요. 일은 한 덩이를 빼주고요. 삼분의 이는 삼분의 일이 두 칸을 뜻하는 거죠. 삼분의 일이 두 칸. 그래서 X, 빼, X 표시를 한 부분을 빼주면은 남아있는 건 온전한 두 덩이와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 한 칸만 남는 거죠. 그래서 삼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 결과는 이와 삼분의 일이 되고 여기서도 이와 삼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 수직선을 보고 역시 이 식을 계산하는 다른 방법을 알아볼게요.
자, 수직선에서는 지금 사라는 값을 가분수인 삼분의 십이로 바꿔줬어요. 이게 포인트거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양은 얼마에 해당되나요? 이만큼 간 데서 한 칸을 더 갔죠. 근데 이 한 칸은 지금 일의 양을 삼 등분 한 거 중에 한 칸이기 때문에 이게 삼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이만큼 더 간 거에서 한 칸을 더 갔기 때문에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삼분의 칠이 되고 남아있는 부분은 어떻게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삼분의 오가 되죠. 자, 지금 어, 이게 지금 혼란스러울 수 있는데 사를 삼분의 십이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일과 삼분의 이를 우리 가분수로 바꾸는 방법, 지난 시간에 배운 걸 토대로 해보면 분모는 그대로고 이 자연수와 분모를 곱해주면 삼이 되죠. 삼 더하기 이는 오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만큼 간 데에서 이만큼을 빼주면 남아있는 부분이 삼분의 칠이 된다는 거예요. 삼분의 칠은 가분수기 때문에 대분수로 바꿔야겠죠. 그건 밑에 식을 통해서 우리 한번 해볼게요. 우선 사라는 값은 삼분의 십이로 바뀌어요. 그리고 일과 삼분의 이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요. 그러면 삼분의 오가 되겠죠. 십이에서 오를 빼주면 칠이 됩니다. 이 값을 뜻하는 거죠. 가분수기 때문에 대분수로 바꿔야 되는데 칠 안에 삼은 두 번 들어가죠. 두 번 들어가주면 육이 되니까 칠에서 육을 빼주면은 일이 남아요. 그래서 이와 삼분의 일로 그림으로 계산했을 때랑 수직선으로 계산했을 때 똑같은 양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건 지금 두 가지 방식을 배웠는데, 자, 두 가지 방식을 다시 한번 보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부분이 사라는 값을 삼과 삼분의 삼으로 바꾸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 이 자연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밑에 문제는 모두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을 했고요. 이 위에 거는 자연수를 대분수로 바꾸어서 이렇게 바꾸어서 계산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 사라는 값을 자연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방법에 익숙해져야 되고 이 자연수를 가분수로 만드는 방법에 익숙해져야 돼요. 자, 한번 여기서 보면 왜 삼으로 가분수를 만들었냐면 뒤에 있는 분모가 삼이기 때문이에요. 항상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빼주고 더해주는 값의 뒤에 있는 값의 분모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분모가 기준이 되거든요.
네, 그럼 지금까지 배운 방식으로 아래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문제가 나와 있는데 첫 번째 문제는 이 자연수를 대분수로 바꿔서 계산해 보고요. 두 번째 거는 이 자연수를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이 값을 하나 작은 수인 사가 되고요. 그 다음 분모는 뒤에 값의 분, 분모인 사가 되고요. 똑같이 분자도 사가 되는 거예요. 사와 사분의 사는 오랑 똑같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지금 낯설고 어색하지만 이걸 잘 계산할 수 있어야 돼요. 잘 바꿔줄 수 있어야 돼요. 자, 여기서 이와 사분의 삼을 빼주면 우리 앞에서 배웠던 대분수의 뺄셈이 되죠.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주고 분모는 그대로고 사에서 삼을 빼주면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와 사분의 일이 나오죠. 자, 다음 문제는 가분수로 바꿔서 해볼게요. 자, 우선 분모가 지금 육이기 때문에 이 육을 가분수로 바꿀 때도 분모가 육으로 바꿔야 돼요. 분모가 육인 가분수 중에 삼십, 육이 나오려면 삼십육이 돼야 돼요. 왜냐면 삼십육은 육, 육에 삼십육이잖아요. 그래서 삼십육 안에 육이 여섯 번 들어가면 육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 다음 빼기 뒤에 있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면 분모는 똑같이 육이고 사, 육에 이십사, 이십사 더하기 사는 이십팔이 되겠죠. 그 다음 계산해주면 분모는 똑같이 육이 되고 삼십육에서 이십팔을 빼주면 팔이 나오죠. 네, 자 그런데 가분수기 때문에 마지막 정답은 대분수로 바꿔야겠죠. 팔 안에 육이 한 번 들어가기 때문에 일이 되고, 일이 되고요. 분모는 육이 되고 팔에서 육을 빼주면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과 육분의 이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자연수, 자연수는 이런 일, 이, 삼, 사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그런 수들을 자연수라고 하는데 자연수에서 대분수를 빼는 식을 공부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식은 첫 번째 방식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첫 번째는 자연수를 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 계산하고요. 두 번째는 자연수와 대분수를 모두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합니다. 이 두 가지 방식을 배웠습니다, 오늘. 네. 다음 시간에는 수학 익힘책을 통해서 오늘 공부한 자연수에서 대분수를 빼는 계산 방법을 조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좀 더, 어, 먼저 미리 풀어온다면 선생님과 공부가 좀 더 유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수학 익힘책 십사 쪽, 십오 쪽을, 십오 쪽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공부 열심히 했어요.